자, 반갑습니다. 예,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 예, 아버지입니다. 자, 요즘 뭐 주식으로 돈 좀 많이 벌고 계십니까? 시장이 좋아요. 좋은데 뭐 가는 놈만 가죠. 예, 가는 놈만 갑니다. 오늘 뭐 힘이 들어왔는 애들을 보니까 뭐 크게 뭐 가는 친구들은 글쎄요. 예, 뭐 좀 어주빙빙한 친구들이 조금 오늘 상승이 좀 나왔어요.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이제 가고 있는 것들 시장이 지금 4000포인트를 넘었지 않습니까? 맞죠? 예, 4000포인트를 넘었는데 일단은 뭐 트럼프와 시진핑 사이가 좋잖아요, 지금. 예, 사이가 좋다라기보다는 조금 뭐 치고받고 싸우게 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리나라 경주 APEC 정상회의에 있는 동안은 시장이 그렇게 크게 <clears throat> 조정을 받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쫄 필요는 없다. 뭐 개인 투자 자금들도 이제 사상 최고치로 가고 있고, 뭐 꿈의 4000이라고 하는데 사실 벌써부터 10,000포인트는 넘어가야 되는 게 우리나라 어떤 시장에 맞는 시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구구절절 구구절절, 예, 힘들게 꾸역꾸역 올라가는 어떤 그런 시장에서 4000포인트 가니까 박수치고 난리 나죠. 좀 각성을 해야 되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사실 고수들이 아니고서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에는 그렇게 또 뭐 좋은 장도 아니에요. 좋은 장도 아닙니다. 뭐 왜냐하면 뭐 일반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뭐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삼성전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어휴, 뭐 일단 차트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를 갖다가 뭐 여기에서 막 사가지고 이 쌍봉자리 사가지고, 맞죠? 예, 쌍봉자리는 뭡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파는 자리잖아, 그죠? 예, 돌파 못하고 돌파를 했다 다시 내려가면 파는 자리인데 여기에 물려가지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뭐 한 1, 2년 가지고 있다가 이 저항대를 돌파해 버리니까 아우 본전가 왔다 그러면서 여기서 팔아버리니까 더 가버리죠. 이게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의 특성입니다. 두 번째, 카카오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답니다. 카카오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다는데 사실 이건 좀 강추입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플랫폼 기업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굉장히 카카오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중기적으로라도 예, 좀 모아가는 어떤 그런, 그냥 사면 돼요. 예, 사면 되고, 확실하게 내일 이 친구가 뭐 이런 자리에서 뭐 이런 어떤 상단 박스권의 저항 자리를 가볍게 돌파해 준다라고 한다면 현재 자리에서 10만 원 가는 건 일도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로봇 관련주들은 조정을 좀 받았어요. 맞죠? 반도체 관련주들은 중소형주들은 또 안 가. 맞죠? 예. SK 하이닉스만 주구장창 가. 돈이 그쪽으로 다 몰려요. 뭐 대표적인 퀄리타스 반도체나 네오셈이나 뭐 제주 반도체 뭐 이런 것들 쭉쭉 있지 않습니까? 예. 뭐 LB 세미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안 가. SK 하이닉스만 가. 맞죠? 그래서 가는 놈만 간다. 그렇다고 이제 SK 하이닉스가 지금 뭐 한번 보세요. 자, 50만 원 돌파했는데 이거 지금 와, 이 감이 어디까지 갈지 이렇게 제가 점을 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건 점을 칠 수가 없죠.
파는 사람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추가적으로 상승 안 나오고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딱 빠지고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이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좀 긴장을 해야 돼요. 예, 여기서는 이제 방향 결정을 하겠죠. 예, 그래서 치고 나가든지 아니면 밑으로 꺾여 버리든지 이렇게 가겠죠. 네, 그래서 이 반도체주가 가는 게 AI가 대세라고 하지 않습니까? AI가 대세라고 하는데 그 AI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반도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뭐 테슬라와 오픈 AI 뭐 이런 친구들이 좀 한몫을 하지 않았나. 예, 타이밍이 좀 사대가 좀 잘 맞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로봇 관련주들은 오늘 조정을 좀 받았어요. 예, 근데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이제 특히 이제 에코프로 이런 친구들을 보면 굉장히 바닥권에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뭐 증권사에서는 뭐 글쎄요, 긍정적인 어떤 리포트가 나오는 것 같지는 않던데 저는 그 생각하고는 틀립니다. 예, 2차 전지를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2차 전지는 바닥권이라고 생각할 때 이런 자리에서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제가 뭐 이걸 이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 이게 이 커뮤니티가 처음이겠습니까? 아니죠. 지금 제가 또 운영하는 공간이 있고, 예, 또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 예, 또 멤버십으로 계신 분들이 한 1,500분 정도 됩니다. 1,500분 정도 되고 일반적으로 계시는 분들이 뭐 많죠. 예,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거의 다가 보면 뭐 거의 한 3년, 5년, 7년 이상을 함께 하신 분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를 사전에 제가 2차 전지는 우리가 한번 갈 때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사보자 중기로, 예, 그러니까 100%를 넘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에코프로를 갖다가 뭐 요런 자리에서 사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요런 자리 사세요라고 했을 때 매수하신 분들은 뭐 그래도 또 한 30% 정도 수익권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없는 분들 또 여기서 또 사세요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죠. 또 LNF를 또 우리가 뺄 수는 없죠. LNF. 자, LNF입니다. 예, 이 친구도 이제 상승 음봉으로 마감을 했네요. 이 친구도 굉장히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친구죠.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친구. 아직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조금 많이 남았다. 삼성 SDI는 일단 한번 팔아줬습니다. 한 20% 정도 수익을 내고 매도를 좀 쳤어요. 예, 음봉이 좀 뜨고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투신하고. 그래서 한번 매도를 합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도 사자라고 했고 여기서도 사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오늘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와서 내일은 이 친구가 이 자리를 지지해주면 좋은 거예요. 지지해주면 좋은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뭐 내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좋은 겁니다. 예, 이 자리를 지지해주겠죠. 근데 추가적인 어떤 하락이 내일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직전 고점까지는 아마 조정을 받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한번 들이대야 되죠. 예, 또 한번 들이대야 된다. 그래서 끝난 게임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에코프로 BM 있죠? 예, 에코프로 BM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바닥권에서 추세를 틀고 있는 모습이죠. 거의 한 20, 30% 정도 수익권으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아직까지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이 예, HA중공업, 예, 우리 아가 HA중공업을 얘기를 하던데요. 예, 이 차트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자, 조선 관련주가 이렇게 21선 이탈해서 조정을 받고 난 뒤에 21선 돌파하는 흐름들을 보여줬죠. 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삼영엠텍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21선을 똑같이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지지하고 다시 올라타는 어떤 그런 모습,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죠. 삼영엠텍을 참 많이 먹었습니다. 여기서도 샀었고 여기서도 샀었고, 그리고 21선 이탈하면 손절하자라고 했는데, 근데 손절할 때는 5일선 이탈하면 이런 어떤 상승 추세가 가파른 친구들은요, 5일선을 이탈할 때 그냥 짧게 끊어내는 어떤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삼영엠텍을 갖다가 이렇게 21선 올라왔을 때 조정주 받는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거의 한 30% 상한가 갔었죠. 그리고 그 다음날 18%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이 5일선을 만약에 이탈해버린다라고 한다면 조정이 좀 길어질 것 같고, 요걸 보여드린 이유가 HA중공업 요 차트도 우리가 한번 보자라는 거죠. 요렇게 치고 나갔을 때는 이 저항대를 돌파하겠죠. 예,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양봉 뜨면 자, 밑으로 밀려버려요. 밑으로 밀려버리면 사지 마세요. 예, 근데 양봉이 뜹니다. 양봉 뜨면 이 친구가 내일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HA중공업. 그리고 세진중공업도 보셔야 돼요. 세진중공업. 이 친구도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승 보셔야 됩니다. 1승. 아시겠죠? 1승도 보셔야 됩니다. 오리엔탈 전공입니다. 오리엔탈 전공. 자, 우리나라가 지금 그 관세 협상에 있어서 조선업을 갖다가 이제 키를 잡고 갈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추세를 돌리고 상승을 한번 하는데, 이 중에 가장 유력한 친구가 제가 볼 때는 아마 HJ중공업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신고가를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로봇 관련주들은 오늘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로보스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로보스타 굉장히 이쁜 자리. 이게 굉장히 높아요. 자리가 높습니다. 높다고 겁나서 안 사면 어떡하나. 갈로면 사야죠. 예, 갈로면 사야 됩니다. 갈로면 사야 돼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손절이 두려워. 난 손실 나는 게 너무 두려워. 손절을 못 하시는 분들 어떡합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요 저점 있죠? 오늘 요 저점. 이 저점 자리를 만약에 내일 이탈하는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조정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어디까지? 직전 고점 자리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마 11선까지 붙을 겁니다. 근데 내일 이 친구가 만약에 하락시킬 생각이 없다면 이 종목의 주인이 오늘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양봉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 줄 겁니다. 양봉을 만들어 준다면 여러분들께서 한번 접근을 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로보로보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로보로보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이렇게 힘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줄고 난 뒤에 빵 터졌죠. 또 거래량이 또 줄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고목나무에 매미 붙은 모양처럼 도지 모양으로 딱 붙었는데 요게 살짝 상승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도지를 딱 그렸으면은 얼마나 좋아할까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 빵 터지겠죠. 그래도 이 친구는 예, 로보로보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근데 한 번 더 상승하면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장기 저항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13,000원짜리. 그래서 이 친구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이 13,000원짜리에서 여러분들께서 돌파를 못하면 일단 조정받는 건 당연하다. 그래서 일단 수익으로 팔아놓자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구장창 안 갑니다, 여러분. 자, 로봇 관련주 세 번째 현대무벡스. 이 친구가 오늘 <clears throat> 양봉을 좀 띄웠어야 되는데 로봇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으니까 힘을 못 쓰더라고요. 예, 근데 요 보세요. 45분 차트 한번 보세요. 양봉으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마감을 딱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내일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잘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후성과 천보 이런 친구들도 이제 테슬라 ESS 테마들입니다. 천보보다는 후성이 힘이 좋아요. 힘이 좋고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여드린다면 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언제 사야 될까? 중요한 것은 내일 이 자리를 밀려도 지지하는가라는 게 중요합니다. 아니면 밀지 않고 여기서 바로 줄 것인가, 이 둘 중 하나겠죠. 예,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조정을 주겠다면 이렇게 밀어버리고 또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예, 이렇게 해서 뭐 빵 이렇게 터질 수도 있고 봐야 되겠죠, 흐름을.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방송을 보셔야 예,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잠을 못 자요. 와, 내일 밀리면 어떡하지? 예, 내일 밀리면 어떡하지? 그러면 또 손절한다. 또 모르니까 손절하는 거야. 예, 손절하는 게 아니죠. 예, 오늘 이렇게 고점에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밀린다라고 한다면 쫄지 마시고 요놈이 아래 꼬리를 싹 달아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아래 꼬리를 달아줄 때가 있고 그 다음 날은 양봉으로 이렇게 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때 추가 매수 하시면 돼요. 빵 터지면 돼요. 요 양봉 키면 신규 매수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일 바로 상승할지 아니면 밀었다가 지지하고 상승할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급이 많이 들어와서 크게 밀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 자리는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유일에너테크 이 친구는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는 내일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중앙첨단소재. 중앙첨단소재 요것도 밀리지 않으면 양봉 키면 사야 돼요. 그럼 또 줍니다. 또 줍니다. 이렇게 줍니다. 아시겠죠? 줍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한라 MS 이런 것들은 한라 MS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 잘 한번 보세요. 요 자리를 지지해 주잖아요. 예, 요 자리 지지해 주면 내일 한 번 더 줍니다. 그리고 또 꼬리를 요렇게 달아줄 거예요. 예, 요렇게 한번 지켜보십시오. 꼬리를 안 달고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또 고점을 찌르러 갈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양자테마, 엑스게이트 이런 것들도 내일 요 자리 지지해주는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번 사볼 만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SM백셀 이런 친구들도 SM백셀 이 친구는 내일 바로 치고 나갈 것 같아요. 예, 치고 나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괜찮은 종목들은 너무 많아요. 예, 카카오 절대 잊지 마시고요. 카카오페이도 잊지 마세요. 스테이블 코인은 아마 뭐 이번 달 아니면 다음 주에 아마 법안 발표가 나올 겁니다. 은행이 주축으로 해서 핀테크 기업을 갖다가 선별할지, 아니면 은행도 핀테크 기업 다 같이 해라, 민간 기업 다 같이 해라 라고 나올지. 지금 한국은행의 이제 이창용 총재가 계속 은행권 중심으로라고 얘기를 하고, 금융위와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민간기업과 은행권이 같이 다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기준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은행이 또 뭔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여러분들 서민들에게는 또 이 높은 장벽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래서 뭐 돈을 빌리고 이런 것들이 아니지만 결국에는 서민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예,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어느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자꾸 나쁜 쪽으로만 보지 말고, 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한다면 이런 어떤 STO 가상화폐라는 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 자체가 이 조각 투자도 만약에 이제 법안 발의가 돼서 승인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나중에 좋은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은 내가 뭐 코인 몇 개, 네가 코인 몇 개, 네가 코인 몇 개, 네가 코인 몇 개 쪼개서 쪼개서 투자해서 그렇게도 사고 올라갔을 때 팔면은 돈을 버는 그런 어떤 사회, 그런 어떤 시대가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또 하나의 어떤 화폐 가치로 이 시대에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먹은 거 한번 자랑 좀 해볼까요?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원익홀딩스는 추천드리고 한 300% 이상을 갔습니다. 300% 이상을 갔는데 계속 추천드려요. 여기도 추천드려요. 여기 추천드려요. 여기 추천드려요. 여기 추천, 여기 추천, 여기 추천. 계속 추천드렸습니다. 추천드리고 한 300% 갔어요. 그래서 5일선 이탈하면 팔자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끝까지 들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세비캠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예, 이런 친구들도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했는데, 예, 어제 상승하는 거 보고 오늘 갭을 띄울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고점을 뚫어냈기 때문에, 전고점 저항대를 뚫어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5일선 이탈할 때까지는 한번 들고 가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CP 시스템입니다. CP 시스템. CP 시스템. 자, 보세요. 이 저항대를 뚫어놓고 이 공중에서 지지하고 있는 자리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사보자라고 했습니다. 오늘 상한가 터치했고요. 전량 다 매도했습니다. 또 매도를 했던 이유는 왜냐하면 이 장기 저항선 고가 자리에서 조정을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이다. 예, 그거는 명확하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HJ중공업 이런 친구들도 뭐 샀죠. 요 자리에 사서 오늘 16% 상승할 때 보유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전고점을 뚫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NK입니다. 지금 자랑하는 시간입니다. NK. 자, NK. 자, 요 자리에 사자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고가 17% 예, 매도했습니다. 맛나게 먹었어요. 예, 맛나게 먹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의 주식부자의 채널은 구독자가 몇 명 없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함께 가신다면 우리 애가 이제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할 수밖에 없고, 이 주식은 알고 나면 너무나 당연하고 쉬운 겁니다. 알고 나면 너무나 당연하고 쉬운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마 10년이고 20년이고 아마 동반자가 되어서 함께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굉장히 제가 정직하고 올바르게 가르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구독을 해놓고 식구가 되는 사람들, 예, 이 구독자가 되시는 분들은 이 주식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의 어떤 무기로 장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뺏고 있는 지금 이 시대, 여러분들 감당되겠습니까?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우리 사람의 일자리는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 뭐 빚내서 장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촌에 가서 논 팔아 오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가장 모든 사람들이 욕심내지 않고 쉽게 접근해서 쉽게 이해하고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어렵다면 엄청나게 어려운데요. 알고 나면 너무나 쉽고 당연한 게 주식이라는 겁니다. 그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께서 구독을 해 두시고 앞으로 함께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어떤 인생에 아마 행복과 정말 찬란한 빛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약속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겠고, 지금까지 바르게 해왔고, 정직한 매매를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언제까지 뭐 제가 뭐 이 리딩 사업을 저는 따로 있어요. 이 새끼, 쌤님인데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맞는데 언제까지 제가 그걸 하겠습니까? 나중에 개인 채널, 이제 개인 채널이 아니라 개인 매매만 하게 되는 이제 시기가 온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을 더 자주 찾아뵙지 않을까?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을 많이 해두시면 간간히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에 봐야 되는 종목들을 총 정리해서 이 종목만 봐도 이번 주에는 돈을 풍성하게 벌 수 있는 그런 방송들을 계속 올려드리겠다라는 얘기죠. 아무튼 구독 팍팍 해주시고요. 좋아요는 팍팍팍 세 번 눌러야지만이 켜졌다 꺼졌다 켜집니다. 아시죠? 예, 구독 팍팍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